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시골 경기도 용인의 저 시골 이동면 사무소 있는 이동읍 사무소가 된 지역에 있습니다. 저는 지금 왜 여기에 나왔냐 하면은 대구에 있는 우리 한국 베트남 인터넷 전우 신문에 전우회 최상영 전우가 알코올이 다 떨어진 지가 오래됐다, 마스크도 없다 하는 얘기를 듣고 제가 G마켓에 들어가 가지고 제가 알코올을 신청을 해 가지고 보내라고 했는데 일주일 넘도록 보내지 않아서 확인한 결과 품절, 일시 품절 이래 가지고서 보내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통화를 해보니까 상당히 약이 급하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서 한번 보내보려고 약국에 나왔습니다.
14만 9잖아. 맞죠?
예, 8,500원.
8,500원이면?
네?
알코올 있어요?
없어요?
알코올 없어요?
예.
마스크는?
마스크도 없어요.
마스크도 없어요?
예.
그 소독약, 침 소독하는 소독약 있어요?
어허. <laughs> 큰일 났네.
침?
지금 소독하는 게 뭐지?
이거 알코올.
알콜? 조그만 거?
이거는
알콜이란 건 없는데.
아니 이런 거 소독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침.
이거는 뭐예요?
알코올도 소독약, 알코올도 마스크도 다 없다고.
요거
이 시골에 이런 데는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도 없다고 그럽니다. 할 수 없이 방법이 없네요. 저는 여러분 지금 저는 그 용인 시내 지금 알코올 좀 약국에 알코올 있나 마스크 있나 좀 구해가지고 대구의 최상영 전우한테 보내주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시골에는 약국에 없어, 시골에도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용인시 중앙시장 쪽에 좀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시장 쪽에 지금 여기 약국을 한 좀 들려보겠습니다. 여기 제일약국이라고 여기는 제가 가끔 가는 데인데 여기 있나 좀 보겠습니다. 여기는 중앙시장 통입니다. 중앙시장 통 옆에 바로 여기 제일약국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아, 알코올 좀 살 수 있어요?
아니, 알코올은 좀 없습니다, 아버님. 마스크도 없고.
마스크도 없고.
예,
언제쯤 살 수 있어요?
마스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입고 예정입니다.
알코올.
알코올은 지금 입고가 예정이 안 잡혀 있어요. 예, 예, 죄송합니다.
큰일 났네. 대구 좀 보내달라 해서 대구 친구가 좀 알코올 좀 보내달라고 하는데 아무도 찾아없네.
아버님 누가 보내달래요? 아버님, 마스크 누가 보내달래요?
예? 예, 예. 대구에서.
안녕하세요, 형님.
얼마나 많이 필요하세요? 많이?
예, 갔다 오셨네요.
대구에서.
대구에서?
감사합니다.
예.
예, 어머, 뭐요?
그러면 아버님 연락처 하나 적어놓고 가세요.
허리 한번 괜찮으시면 식사를 전화 한번 드릴게요.
제가 입고되면
예.
황중인 대장님이고요.
연락드릴게요.
아, 그래요?
응, 응,
예약 대장은 안 주시겠지만 혹시
010-4087-9788.
응,
뭐 보시는 게 좋고 6,000원 나왔습니다.
응. 조남이 어떻게 되세요?
박우영, 우영.
박. 네, 제가 그러면
입고되면 전화 좀 주세요. 예.
에탄올은 예정이 없는데 마스크는 들어올 수도 있어서 연락드릴게요.
마스크.
예, 안녕하세요.
예, 알코올은 힘들고, 마스크라도 좀 주세요.
음, 네, 전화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알코올은 아예 구하기 힘들고요. 마스크는 들어오는 대로 연락을 주겠다고 그렇게 해서 신청을 해놓고 왔는데, 마스크라도 일단 들어오는 대로 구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우 여러분들도 좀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대구에 있는 최상영 전우한테 보내면은 나눴을 수도 있고 할 것 같은데, 제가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또 무슨 약국 같은지 한번 들려볼까요? 알코올 좀 구할 수 있어요?
알코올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큰일 났네.
아, 그것도 너무 마스크도
마스크도 없고. 언제쯤 나올 거대?
예정이 없어. 확실한 예정이 없어서.
아, 이거 대구에 우리 전우들이 이거 필요로 해가지고 보내주려고 하는데, 좀, 언제 나오면 좀 연락 좀 주세요.
아, 저희 없어가지고. 어, 확실하지가 않아.
나올, <laughs> 확신할 게 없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이렇습니다. 지금 약국에 들려가지고 저는 약을 사서, 예, 약을 살 걸로 알고 사면은 이 박스에 보내려고 지금 박스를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단 한 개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방에 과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대구에 있는 인터넷, 베트남 인터넷 전우의 최상영 전우의 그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좀 도움이 될라나 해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지금 대구의 코로나19 상당히 심각하죠. 대구 경북 지역. 그리고 우리 대구 경북 지역에 사는 우리 최상영 전우님, 여러분들 아시는 베트남 인터넷 전우의 우리 전우들의 자료를 브라운 각서, 프레이저 보고서, 브라운 각서에 대한 그 자료, 이런 것들을 미국의 원본을 수백만 원씩 수천만 원씩 자기 사비를 들여서 지금 입수해 가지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그 제공을 하고 보관하고, 번역을 지금 그 백종선 전우한테 맡겨서 지금 번역도 지금 서울에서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큰 일을 많이 우리 베트남 우리 월남전 참전자 전우들을 위해서 크게 기여한 공이 많은 오래된 그야말로 우리 전우죠. 이제 몸이 상당히 많이 불편하신가 봐요. 그래서 활동도 제대로 못 하시고 지금 대구에 계시는데, 지금 그 어떤가 하고 통화를 한번 해봤더니 지금 코로나 그 때문에 소독 알코올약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알코올 그 뭐야 지마켓에 구하면은 쉽게 구할 줄 알고 지마켓에다가 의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테스트로 한 3병만 해가지고 보내보고 잘 되면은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보내려고 해봤는데, 일주일 넘도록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계속해서 딴 것 다른 내가 그동안 주문한 거 딴 거 다 오는데, 이거 우리 최상영 전우한테 보내는 그 알코올만 유독히 그 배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일시 품절 이렇게 떨어지네요. 일시 품절 해가지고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통했더니, 아이고 약국에서라도 좀 구해서 가까운 데 좀 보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 이거 심각하구나, 급하구나 싶어가지고 오늘 약국에 이제 구하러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 약국, 그 시골 약국에서 한번 가봤더니 없다고. 그리고 또 그래서 이 시내로 나와가지고 이제 용인 이 시청 바로 옆에 이제 중앙시장 옆에 있는 약국을 한 두세 군데 들려보니까 너무 아예 다 없다는 거예요.
전방에 구간입니다.
구할 수도 없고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마스크하고 알코올하고는 아예 완전히 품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상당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나는 그저 예사로 생각하고 집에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전우님들 조금 주위에 알코올이나 이 마스크를 좀 구할 수 있는 분이 계시면 구해가지고, 내가 여기 주소 올릴 테니까 대구에 있는 우리 최상영 전우한테 좀 보내주시면은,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보내주시면 더 좋죠. 많이 보내주시면은, 거기 주위의 전우들하고 나눠 쓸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지만은 본인 쓸 것도 지금 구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 전우님들, 우리 이런 어려울 때 전우가 진짜 전우 아니겠습니까? 어려울 때 전우가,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각하의 말씀대로, 문재인 대통령 각하 말씀대로 우리는 어려울 때 전우가 진짜 전우가 아니겠느냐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우리 저 혼자서 이렇게 고민할 게 아니라 우리 전우님들의 좀 도움을 받으면 좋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오늘 전우님들한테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좀 가능하신 분들, 어렵겠지만은 주위에 조금이라도 단 한 병이라도 구할 수 있으면은 구해서 좀 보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기에 주소하고 전화번호하고 제가 올리겠습니다. 좀 구해서 보내주십시오. 상당히 지금 어렵습니다, 여러분. 전우 여러분, 우리 전우를 좀 어려울 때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